오늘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는 누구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이제 절정으로 치닫는 그 관문의 역할을 하는 사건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바로 예루살렘 입성 사건이죠. 예수님은 공생애를 이제 마무리 짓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공생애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절정을 이루고 그리고 부활하여 승천하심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마태복음을 읽는 우리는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사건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에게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마치 전쟁 중에 적진의 중앙에 뛰어들어가 마지막 최후의 싸움을 펼치는 장수와 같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가장 중요한 절기인 유월절이 가까워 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셨습니다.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두 명의 제자를 마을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마을에 매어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보이면 풀어서 끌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혹여 누가 물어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예수님께서 준비해 놓은 것처럼 모든 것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진행되어 갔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감람산은 특별히 올리브 나무들이 많이 있어서 올리브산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 감람산은 유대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산입니다. 종말론적으로 아주 중요한 산인데 스가랴서 14장 4절에서 종말의 전쟁이 감람산에서 일어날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감람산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감람산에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제자들과 나타난 겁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군사적 힘을 가진 말탄 왕이 아니라 나귀를 탄 겸손의 왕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근데 왜 하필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하필 나귀여야 할까요? 왜 나귀였을까요? 말은 안 되나요? 다른 건 안 되나요? 그냥 걸어가면 안 되나요? 왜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야 할까요? 혹여 어떤 분들은 겸손의 왕으로 오셔야 하기 때문에 말보다는 나귀를 타셔야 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혹여 계실지 모릅니다.
실제로 스가랴서 9장 9절을 인용한 5절, 오늘 말씀의 5절을 보면 시온의 딸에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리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나귀를 타지 않으면 겸손하지 않는 건가요? 나귀 말고 그냥 걸어가면 안 되나요? 힘없고 작은 나귀를 건장한 성인인 남자가 타는 모습은 요즘 말로 동물 학대에 가깝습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해 보이기 위해서 나귀를 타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메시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그 순종하는 그 메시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귀를 타셔고 오신 겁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선지자 스가랴가 예언했던 모습 그대로의 모습이었습니다. 감람산 벳바게에서 시작된 예수님과 제자들의 행렬 뒤에는 수많은 군중들이 따랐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자 더 많은 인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어요. 이미 유대 지역에서 유명 인사였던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인기가 얼마나 많았는지 예수를 따르는 무리로 인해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사람들은 예수님한테 열광했을까요? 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열광했을까요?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열광했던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유수기로부터 페르시아 그리고 로마까지 수백 년 동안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들을 지켜줄 왕이 없었고 그들을 정복한 나라들은 온갖 착취와 그리고 빼앗는 지도자들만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나라 없는 서러움은 당해보지 않더라도 뉴스를 통해 들려오는 난민들의 이야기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작은 배에 대충 한 20여 명 탈까 한 그런 작은 배에 한 100여 명이 올라타서 그 배가 가라앉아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그냥 죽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라가 없다는 것은 나를 보호해줄 최소한의 울타리가 없는 겁니다. 떠돌이 유랑인이 되었다는 의미였습니다. 강대국들의 틈바구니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등장은 새로운 희망이었습니다. 다니엘 7장에서 예언한 인자 같은 이가 오셔서 사자와 독수리와 곰과 표범 같은 강대국들을 무너뜨리고 그의 나라를 세우시고 그의 백성들을 위한 나라를 세운다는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때가 드디어 찾아온 겁니다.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윗과 같은 강력한 힘을 갖고 어떤 나라도 침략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그러한 강력한 나라를 만들어줄 왕이 드디어 출현했던 겁니다.
예수님 당시 민중들이 원한 왕은 다윗과 같은 왕이었습니다. 삶에 피폐해지면 피폐해질수록 더욱 메시아에 대한 갈망하게 되었어요. 예수님 당시 자칭 내가 신이다, 요새 신이 버린 사람들, 이런 다큐멘터리가 한참 유행인데요. 당시에 내가 메시아다라는 사람들이 대략 300여 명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메시아다라고 하는 그 가짜에 속아서 현혹되어져 왔습니다. 그때에 얼마나 그들이 갈망했는지 그런 어쩌면 보여주는 그런 단적인 예입니다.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누가 이 상황을 벗어나게 해줄 구원자를 간절하게 찾게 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등장한 거예요. 절묘한 타이밍에 예수님이 바로 감람산에 나타난 겁니다. 로마의 압제가 극에 달한 극에 달한 극한의 어둠 속에 있을 때 예수님의 등장은 이스라엘 유대 전 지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기적을 베풀어 어떤 병자든지 고치고 귀신 들린 자들을 온전케 되고 심지어 죽었던 사람까지 일어났다는 소문은 유대를 넘어 헬라와 로마까지 그 소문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변두리에서 무리들과 지내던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심장부인 예루살렘으로 들어온다는 소식은 당시 로마로부터 자치권을 인정받아 특권을 누리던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 공의원의 등들을 긴장시켰습니다. 나사렛 출신 시골뜨기라고 보기에는 너무 따르는 세력들이 거대했습니다. 예수에 대한 경계가 한층 높아진 시점에 예수가 예루살렘에 들어온다는 소식에 예루살렘 전체가 떠들썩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그냥 몇 명만 지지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NEB 성경에서는 흥분하여 난리가 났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마태가 사용한 이 표현, 그러니까 마태복음 27장 51절에서 휘장이 찢어지고 지진이 일어나 땅이 진동할 때 사용했습니다. 온 성이 소동하였다는 그 말, 마태복음 28장 4절에서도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천사를 보고 떠는 장면에서도 이 말이 사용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태복음 2장 3장에서 동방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을 찾으러 왔을 때 온 예루살렘이 소동하였고, 오늘 말씀에서도 왕이 도착하자 온 성이 소동하였습니다. 이 소동하였다는 말은 그냥 놀랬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온 성이 흔들흔들 거렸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등장에 성읍 사람들은 땅이 흔들리는 충격을 받은 것처럼 놀랐다는 이야기예요.
그냥 단순히 환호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충격을 받았어요. 그것은 정치적인 상황과 연관이 있습니다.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헤롯 왕이 죽고 나서 유대와 사마리아의 상속권을 받은 그의 아들 헤롯 아켈라오스는 주후 6년에 해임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는 로마의 직속이 되는 거죠. 직할이 되는 겁니다. 헤롯 가문이 통치했던 그것을 이제 로마가 직접 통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의 등장은 로마의 충돌을 의미했던 겁니다. 정치적인 혼란을 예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로마의 황제가 버젓이 있는데 유대의 왕이 나타났다. 이것은 쿠데타를 넘어선 충격이었어요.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양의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한 나라를 세우는 메시아가 아니라 모든 인류를 살리는 메시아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만화가 있습니다. 돈키호테라는 만화를 참 좋아했습니다. 돈키호테가 흥분해서 화가 나면 풍차도 괴물로 보고 풍차를 향해 돌격하는 그 돈키호테의 모습이 참 우습기도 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어느 날 돈키호테를 보고 아이들과 놀러 밖으로 나왔는데 방앗간에 연기가 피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소리 지르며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쌀겨가 한가득 쌓여있는 방앗간 꼭대기로 올라가서 그곳에서 펄떡펄떡 뛰다가 방앗간 아저씨에게 엄청 혼난 적이 있습니다. 돈키호테 하면 사람들에게 어리석고 무모하지만 나약한 인물의 별명으로 많이 붙여집니다. 이러한 돈키호테의 모습이 오늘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저는 보여요. 어쩌면 돈키호테보다 더 무모한 행동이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범의 아가리로 들어가는 것과 같은 행동이었습니다. 군중들은 강력한 왕의 입성을 기대하며 호산나 호산나 외쳤지만 예수님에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길은 곧 죽음의 자리로 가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행복한 교회 성도님들은 이 시간 어떤 예수님을 기대하고 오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썩어빠진 정치를 개혁하고 좀 번듯한 나라를 세워줄 그러한 분을 기대하고 오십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처럼 무슨 병이든 고치시는 예수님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혹은 내 삶을 좀 부유하게 만들어주시는 예수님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던 예수님은 로마의 폭정으로부터 구원해주고 더 이상 다른 나라에 침략받지 않는 강력한 나라를 만들 예수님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의 이권을 늘려줄 예수님을 기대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렇게 외쳤던 그 속내에는 내 마음에 맞는, 내 생각에 맞는 예수님을 만들어 놓고 그런 분으로 오셔야 한다는 외침이었어요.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예수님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내 삶을 풍요롭게 해주실 예수님을 기대합니까? 호산나 외치던 그 외침이 불과 일주일도 되지 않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그러한 외침이 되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으시며 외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잇기까지 그들은 채 일주일도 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는 그러한 나약한 메시아는 필요 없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삶을 윤택하게 해주시는 분, 내 진로를 열어주시는 분, 물론 여러분들 예수님이 원하시면 가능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의 삶을 우리에게 가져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됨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의 생각과 다른 분이심을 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갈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리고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까? 내 생각과 맞지 않는 예수님이라고 여러분들도 가차없이 버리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침은 자신들이 생각한 메시아가 아니라 외친 것이었어요. 실망이 크면 분노가 생기는 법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실망이 분노로 이어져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이 시간 내가 기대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눈을 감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예수님은 나에게 과연 어떤 분이신가? 내가 찾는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우리 인생의 보다 근본적인 문제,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한 우리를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살과 피를 쏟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예수님을 이 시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철저하게 죄인인 나를 보잘것없는 나귀를 타고 십자가에 달려 죄의 저주의 사슬을 끊으신 그 예수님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린 정말 아무 소망이 없는 죄인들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시작해야 할 부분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아래서부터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우린 죽습니다. 십자가가 아니면 우린 이미 죽은 목숨입니다. 다시 십자가 앞에 나를 세우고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따라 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